어, 북한군이 서울에서 삼 일간 지체한 이유는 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북한군이 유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어, 침공을 해서 어, 이십팔 일 날 서울을 점령합니다. 아, 그런데 서울을 점령하고 바로 그 남쪽으로 내려오지 않고 바로 공격을 한강을 건너서 공격하지 않고 서울에서 삼 일간 지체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국군이 어, 유월 이십팔일 새벽에 한강, 어, 철교와 육교를 모두 끊습니다. 어, 폭발을 시켜서, 어, 다리를, 어, 끊어버렸죠. 어, 이것이 그 자연의 장애물입니다. 이것이 가장, 어, 큰 원인입니다. 어, 북한군은, 어, 기계와 군대를 거느렸습니다. 그 전차, 그리고 또 자주포, 이런 아주 중화기죠. 굉장히 무거운 무기들입니다. 이 무기는 다리가 없으면은 한강 건널 수 없습니다. 어, 그런데 한강이 다 끊어졌고, 한강 다리가 다 끊어졌고, 어, 그 다음에 또 그 북한군의 큰 약점인데 그 공병대에 어, 부교를 가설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강에, 에, 그 다리 없이는 강을 건너기 어려웠다. 아, 그것이 이 북한군이 내려올 수 없도록 만든 큰 이유입니다. 어, 또 하나는 이제 한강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국군과 미군사 고문단이 힘을 합쳐서, 어, 한강 남쪽에 에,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북한군이 내려오게, 내려오지 못하도록 하는데, 어, 영향을 미치지만은 이것은, 어, 그 당시에 그, 어, 한강 철교와 육교를 너무 빨리 끊어가지고, 어, 그 삼십팔 도선을 지키던 그런 포, 포병, 특히 그, 어, 대포, 어, 이런 큰 장비들을 그 한강 밑으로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화기 없이 한강 방어선은 상당히 제한적이죠. 어, 그런, 뭐, 그렇지만 어쨌든 한강 방, 방어선이 구축됐다는 거. 그 다음에는, 어, 북한군이 일 군단, 이 군단으로 나뉘어 가지고 공격을 했는데, 그 포천 의정부 쪽으로 일 군단은 아주 성공적으로 서울을 점령했죠. 어, 북한 측에서 보면 아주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춘천을 공격한 북한군 이 군단은, 어, 초반부터 국군에게 막힙니다. 그러니까 일 군단은, 어, 순조롭게 공격을 하고 이 군단은 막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격의 보조를 맞추기 어려웠죠. 그래서 이 양 군단의 그 공격 보조를 맞추기 위한 속도 조절이 아니었느냐, 아, 이렇게 일단 우리는 결론 내리고, 결, 결론을 내려봅니다.
어, 그 북한군이 유월 이십팔일 날 서울을 점령하는데 그 한강 남쪽에서 우리 에, 국방수뇌들, 어, 특히 신성모 국방장관, 채병덕 어, 참모총장이죠. 그 다음에 그 미국 대사, 그리고 미군사고문단 관계자가 어, 모여가지고 그 의논을 했습니다. 주된 논의는 한강 방어선을 지킬 것이냐, 아니면은 어, 한강 방어선을 그 포기하고 그냥 어, 계속 후퇴할 것이냐, 아, 이 두 가지입니다. 우리 국군 쪽에서는 후퇴하자는 예, 주장을 했습니다. 그것은 어, 주장의 이유는 그것입니다. 일단 병력이 열세하고 또 장비나 모든 면에서 북한군보다 못하기 때문에 일단 그 지연전을 하면서 계속 후퇴해 가지고 어, 그 북, 그 미군이 투입할 수 있는, 어, 투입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자. 아, 후퇴하면서 지연전을 벌여 가지고 시간을 벌자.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미국 관계자는 그렇게 하면은 전쟁의 주도권을 뺏기고 계속 밀릴 수밖에 없다. 아, 그렇게 하지 말고 한강 방어선에서 어, 최대한 그 북한군의 공격을 저지를 하고, 어, 여기서 뚫릴 경우에 뒤로 그 가야지, 어, 후퇴할 수 있는 어떤 계획이 전혀 없지 않느냐. 후퇴해서 방어 거점을 어디, 어디에다 만들고 방어선을 어떻게 형성할지에 대한 계획 자체가 없는데 무조건 뒤로 가기만 하면 되겠느냐. 전쟁의 주도권을 뺏긴다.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국군 측에서는 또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어, 여기서 한강 방어선이라고 해봐야 영등포, 노량진, 뭐 여기 강남 이쪽으로 지키는 것인데, 북한군이 우회해서 공격할 경우에 결국은 어, 어떻게 오히려 더 포위될 수도 있고, 또 춘천에서 내려오는 조공이 또 그 처음에는 막혔지만은 곧 그 방어선을 뚫고 내려올 텐데, 그러면 우리가 측면을 노출하게 된다. 아, 그러니까 이 한강 방어선이라는 것을 지키, 여기에 그 고수하는 것은 어, 위험할 수 있다. 이런 논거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어, 결론 그 양측의 그 합의는 한강 방어선을 구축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뭐 우리 국군은 사실 굉장히 그 갑작스런 전면 침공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미군은 전쟁을 많이 치러본 나라답게 여유가 있고, 어, 과감하게 우리가 방어를 하자는 어떤 그런, 어, 방침을 정하죠. 어, 그래서 이 합의된 것은 한강 방어선을 구축하자. 사실 한강 방어선을 지켜도 문제고, 어, 포기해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한강, 어, 이남으로 무조건 후퇴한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그 각각 흩어져서 후퇴하다 보면은 이거는 뭐 옛날 조선시대처럼 그 계속해서 파죽지세로 뭐 적이 공격해 온다 이런 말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뒤로 밀리면은 안 되죠. 어, 그래서 한강 방어선을 지키긴 해야 되는데 한강 방어선에 무기가 별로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 어, 적의 공격이 있을 때 지키려면은 포대가 있어야 됩니다. 아, 소총수도 있고 뭐 기관총 사수도 있고 이렇게 그 진지를 파서 개인, 개인 화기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은 뒤에 공군기도 있어야 되고 또 포대가 있어 가지고 포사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어, 적이 그 침공해 오는 걸 총알, 총알로 가지고 다 막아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한강 남쪽에 포진지가 전혀 없습니다. 아, 왜, 왜 그러냐면은 그 후퇴할 때 한강 교량을 너무 빨리 끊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십팔 도선에 있던 대포라든지 이런 중화기를 거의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력이 없는데 어떻게 지키겠느냐 이런 또 이야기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후퇴도 문제, 지켜도 문제다. 어, 그런 것을, 그런, 그런 것이 고민을 나타내는 겁니다. 어, 그러나 어쨌든 그 한강 방어선을 조금은 지켜줘야 그 춘천에서 잘 지키던 그 춘천의 그 부대라, 부대가 또 뒤로 후퇴하려면은 예, 그 서쪽의 한강 방어선에 좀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어, 그 춘천에 있던 국군이 무사히 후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어, 후퇴보다는 한강 방어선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해서 유월 이십구일 날 한강 방어선을 지킨다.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어, 그 한강 방어선은 굉장히 제대로 된 구축, 제대로 그 구축된 방어선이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구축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상계 사단이 지켰습니다. 근데 상계 사단은 이 정원에 턱없이 부족한 병력입니다. 그런데다가 그 삼십팔 도선에서 패배한, 패배하고 흩어져 내려오던 부대들로 까, 어, 그 지켰다. 그러니까 그 상당히 취약하죠. 어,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그 거의 건재하게 그 부대가 다치지 않고 내려왔는 부대가 어, 옹진반도에서 그 철수한 백인엽의 십칠 년대입니다. 아, 이 부대는 거의 뭐 그, 어, 부상자나 사상자 별로 없이 바로 인천을 통해서 서울로 내려온 부대인데, 이 부대는 대전에 가서 어, 대통령 관저와 어, 대통령 관저 경비 및 대통령 경호를 했습니다. 아, 거기도 경, 경비부대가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하니까 아, 십칠 년대는 그 직제상으로 그쪽으로 부대가 빠졌고, 또 백선엽의 일 사단, 이것도 부대가 아주 온전하게 그 한강 이남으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 부대는 또 수원에서 그 춘천에서 내려오는 북한 이 군단의 측면 공격을 막아라 이래가지고 그쪽으로 투입됩니다. 그러니까 한강 방어선에는 이 두 부대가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중화기가 전무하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기본적으로 뭐 소총과 기관총으로 어떻게 적의 그, 어, 전차, 자주포 이런 중화기, 그 중화기 저, 기계화된 부대를, 어, 그 막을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런 상황이었다. 뭐 대포 진지가 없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죠. 그리고 공군의 지원 사격도 없고 뒤에 구-, 사단 군단의 어떤 포병대도 없습니다. 아, 그런 상황이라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여기 그 한강방어선의 사령관이 김홍일 장군입니다. 아, 시흥지구 전투사령관으로 이렇게 불립니다. 어, 김홍일은 중국군 출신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입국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정부에서 처음으로 준장을 단, 어, 상징적인 인물인데, 근데, 어, 겉으로는 이렇게 상징적인 인물입니다만은 그 사실은, 어, 굉장히 그 여기 국군에 와서, 어, 그 제대로 된 어떤 지휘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그 어, 김홍일 장군 밑에 자신의 부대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참모학교에 있다가 갑자기 임명됐습니다. 어, 여기서 그 김홍일 장군이 확실히 한 것은, 어, 시흥의 전투사령부를 두고, 어, 헌병을 시켜서 낙오된 병사를 시흥보병학교에 모아가 재편성했다. 아, 이런 기록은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김홍일 장군 밑에 상계사단인데, 어, 유재흥의 칠 사단, 어, 그리고 이영근의, 어, 그 예비, 예비사단이죠. 이영근의 이 사단, 그리고 이종찬의 수단, 수도사단, 이 상계사단이 그 한강방어선을 지켰습니다. 여기서도 지휘체제가 상당히 좀 뭐 김홍일 장군이 일사불란하게 지휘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뭐 또 장비나 인원이 그 부족했다는 거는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렇게 해서 유재흥 준장의 혼성 칠 사단, 어, 노량진에 배치됐습니다. 이게 이제 한강철교에 가깝죠. 거기에 배치하고, 이종찬 대령의 혼성 수도사단 영등포 지역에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예비사단이었던 대전 이영근의 이 사단, 어, 이 예비사단은 한강 남쪽 강변으로, 어, 그 진지를 구축해서, 어, 배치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미군사 고문단도 각 부대에 배치되어 가지고 한강 방어선 구축을 도왔습니다.
어, 그렇게 한강 방어선을 구축한 직후에 맥아더 사령관이 그 우리나라에 옵니다. 어, 그래서 유월 이십구일 날 수원에서 어, 맥아더 유엔군 총사령관, 어, 그리고 무초 미국 대사, 어, 이승만 대통령, 이 세 사람이 만났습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맥아더 장군이 그, 어, 우리 국군 진지를 찾아가서 그 지키고 있는 병사의 그 격려하고 그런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맥아더 장군이 그 미국, 어, 미국에, 에, 그 알리, 그, 어, 여기 한국을 방문하고, 어, 미국 현지에다가 이 전토, 전, 통, 전문을 보냅니다. 아, 여기서 뭐라고 하느냐면은 국군이 전쟁의 주도권을 잃고 패주 중이며 대규모, 어, 정원 병력을 보내지 않고는 전세를 되돌릴 수 없다. 아, 이렇게 아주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심각하고, 어, 그다지 밝지 않은 소식을 전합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군사 전력에서 굉장히 우리가 약세, 약세다, 약한 위치에 있었다. 아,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죠. 어, 이날 만남 이후에 채병덕 참모총장을 그, 어, 해임하고, 어, 그 자리에 정일권 총장을 임명합니다. 어, 그 북한군은 계속해서 그 수원 비행장에도 그 이렇게 약흑기를 보내 가지고 그 기총소사를 하고 또 일부 비행기를 그 불태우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북한군의 그 전투기 공격은 굉장히 미미했습니다. 폭격기도 아니고 전투기가 와서 어, 기총소사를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어, 위협은 됐지만은 어, 그다지 큰 피해를 주, 주지는 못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북한군은 그 서울에 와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 오 개 사단이 북, 서울에 있지만은 강을 건널 수가 없으니까 고민이 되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여주 양평 쪽으로 돌아서 간다는 것도 거기도 뭐 한강이 수심이 얕은 것도 아니고 해서 그쪽으로 가기, 우회하는 것도 어렵고, 어, 결국은 한강을 건너려면은 어, 한강 철교나 육교를 연결하든지 아니면은 뭐 그 주정을 가지고 와서 어, 이렇게 작은 배들을 연결해 가지고 도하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도하 장비가 없으니까 그건 안 되죠. 어, 그래서 속수무책입니다. 북한군 입장에서는. 어, 어, 그래서 결국은 우리 국군에게 정비할 시간을 주, 주는데, 어, 북한군 입장에서는 그 철교가 조금 덜 파괴된 게 그 굉장히 어, 행, 행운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 국군으로서는 불행이죠. 근데 그 철교가 완전히 파괴되지 않고 조금 이렇게 그 여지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북한군이 거기에다가 철판이라든지 각종 그런 그 덧대 가지고 철교를 연결해 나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철교를 보수해서 철교를 통해서 전진하자 이렇게 결정이 나죠. 우리가 물론 그 한강 방어선에서 총을 쏘고 방해를 했지만은 밤새에 와가지고 또 수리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철교를 수리해 나갑니다. <clears throat> 음, 그 우리 그 한강 방어선을 지키는 쪽에서 가장 그 집중적으로 부대를 배치했던 것은 아무래도 철교 부분입니다. 육교는 너무 심하게 끊어졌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북한군이 건너오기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전부 철교에, 철교 쪽에다가 그 집중 배치돼서 어, 철교를 통해서 넘어오는 북한군을 저지했죠. 그렇게 해서 어, 삼 일간 북한군을 저지하는 어, 효과를 봤습니다. 그 당시에 보면은 북한군 그 작전 참모로 뛰었던 유성철 씨 증언을 봐도 어, 그 국방군이 전열을 정비했는지 한강 맞은편에서 저항이 만만치 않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 기관총 사격입니다. 아, 그리고 또 밤에는 제한됩니다. 밤에 안 보이기 때문에 뭐 철교를 수리해도 그 야금야금 수리해 들어도 그걸 막지를 못한 것입니다. 만약에 대포나 뭐 그런 게 있었다면 파괴했겠지만은 그런 장비는 또 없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은 어, 북한군이 칠월 일일 날 어, 도하를 하게 됩니다. 어, 결국은 그 북한군의 서, 북한군이 서울을 점령하고 어, 삼 일간 서울에 묶였던 것은 교량 폭파로 인한 것이다. 어, 교량 폭파로 인해서 그 사실 너무 일찍 교량을 폭파했다. 또, 어, 사람이 건너가고 있는데 교량을 폭파해 가지고 어, 수많은 사람이 그, 어, 폭파로 인해서 어, 죽었다. 아, 이런 어떤 비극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교량 폭파로 인해서 효과도 있었는데 바로 북한군의 공격을 지연시킨 거죠. 어, 삼 일간 어, 그 북한군은 도저히 넘어올 수 없었습니다. 우회할 수도 없고, 그리고 저 탱크, 전차라든지 예, 자주포 이런 거는 그 궤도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습니다. 아, 이것은 강을 건널 수가 없죠. 어, 그 결국은 칠월 일일 날 우리가 못 막은 것도 기관총과 소총 사격으로는 북한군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그 기, 기계화된 장비를 어떻게 총으로 막겠습니까? 그 대전차포도 그 북한군 전차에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지 못했죠. <clears throat> 나중에 이렇게 육이오 전쟁 전체를 보면은 미군이 한국에 있는 모든 교량과 철교를 폭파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끊어버렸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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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북한군이 공격 속도가 빨라지겠죠. 어, 그 강이나, 강이 전부 다 자연의 장애물인데 거기에 다리가 다 있다면은 공격하는데 무슨 장애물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미군이 그것을 다 끊어버렸죠. 심지어는 뭐 북한군이 후퇴할 때도 다 끊었습니다. 왜 끊냐? 북한군이 후퇴를 빨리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끊고, 또 공격, 북한군이 공격할 때는 공격을 빨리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끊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량을 끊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어, 결론을 내리면은 그 서울에서 북한군이 서울에서 삼 일간 지체한 것은 한강 교량 단절과 아, 북한군 이 군단의 춘천 공격 실패로 인해서 어, 속도 조절을 한, 한 것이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북한군의 그 작전 지도가 있습니다. 작전 지도를 보면은 어, 세, 세 가닥으로 그 남쪽을 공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거기에는 서울에 머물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북, 소련군이 만들어준 북한군의 작전 지도에 기본적으로 서울에 체류할 계획이 없다는 거, 그것만 봐도 어, 북한군이 서울에 삼 일간 지체한 것은 어, 원치 않게 그렇게 된 것이지 북한군이 원해서 삼 일간 있었던 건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서울을 정면, 정면 공격한 일 군단은 굉장히 그, 그 예정된 속도보다 더 빠르게 서울을 점령했지만은 이 군단은 춘천을 공격한 이 군단은 그러지 못했다. 아, 거기서 춘천 공격이 실패해가지고 어, 김광엽 이 군단장 어, 잘렸죠. 어, 그 대신에 교체돼가지고 무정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대신 부임합니다. 그럴 정도로 어, 춘천 공격은 실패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일 군단, 이 군단이 공격 속도, 어, 공격의 어떤 그런, 어, 그 평행선으로 이렇게 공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군단을 기다린 거죠. 어, 그런 측면도 있었다. 어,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어, 이런 어떤 세 가지 점, 북한군의 작전 지도에도 어, 그 서울에 머물 계획이 없었고, 한강 교량 폭파로 막혔고, 또 어, 춘천 공격이 실패하면서 어, 그 춘천에 오던 이 군단을 기다리고, 어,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인해서 어, 서울에서 삼 일간 어, 그 체류하게 됐다. 원치 않게 체류하게 됐다. 아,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 북한군이 한강을 건넌, 건넌 것은 칠월 일일이다. 아, 이렇게 다시 말씀드리고, 어, 칠월 일일 날, 어, 일 군단은 물론이고, 어, 춘천에서 공격해오던 이 군단 또 한강을 건넙니다. 이걸 보면 아주 확실하죠. 북한군이 에, 칠월 일일 날 일 군단, 이 군단이 같이 한강을 건넜다는 거. 물론 지점은, 도와 지점은 다릅니다. 그러나, 어, 각각 칠월 일일 날 한강을 건넜다. 아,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어, 칠월 오일이 되면은 일 군단, 북한군 일 군단은 수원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이 군단은 용인, 이천을 점령합니다. 원래 이것이 그들의 북한군의 원래 계획입니다. 아, 상당히 지연된 끝에, 에, 그때 칠월 오일에 가서야, 아, 그 북한군이 원했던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예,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